26절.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내가 할 거야. 안 돼, 형. 내가 할 거야. 아버지 앞에서 형제가 싸웁니다. 그런데 이 실랑이는 형제가 서로 아버지를 위해서 자기가 희생하겠다는 실랑이입니다. 아버지 김철주 씨는 2007년에 간암 판정을 받고 치료를 받았지만 2017년에 다시 간암이 재발하여서 간 이식 말고는 치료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자 큰아들 김민배 씨와 작은아들 김성환 씨가 서로 자신의 간을 아버지께 이식해 드리겠다고 의견 충돌을 빚는 것입니다. 형은 자녀가 둘이나 있잖아. 그러니 내가 해야 돼. 형은 동생을 만류합니다. 너는 이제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 그리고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 직원으로 일하고 있잖아. 업무에 공백이 생기면 어떡하니? 하며 서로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 형제는 의사 선생님의 판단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누구의 간이 더 적합한지 선생님이 판단해 주시라. 그런데 검사 결과 두 사람 모두 간의 조직이 너무 작아서 두 사람 모두의 간이 필요하다고 의사는 결정을 합니다. 두 명이 한 명에게 간을 기증하는 동시 이식은 매우 드문 사례라고 합니다. 2017년 12월 19일 결국 세 사람은 수술대 위에 누웠고 그 아버지의 몸에는 사이좋은 두 아들의 간이 새롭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두 가지 마음이 다 생기더라고요. 병든 아버지가 앞날이 창창한 아들들의 간을 이식받는 것이 어떻게 마음이 편하겠는가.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형제를 둔 아버지는 참 행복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형이 동생을, 또 동생이 형을 위해주고 또 챙겨주고 또 서로 사랑해 줄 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고 기쁘겠습니까? 반대로 형제가 서로 싸우고 이기적으로 자기 것만 챙기려고 하고 또 날마다 으르렁대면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잖아요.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건 못해드려도 싸우지는 맙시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아직 작은 교회이고 개척한 지 얼마 안 되는 교회라서 뭐 그럴 일은 없었지만, 여러분, 작고 크고에 상관없이 싸우는 교회들이 있잖아요. 최근에 뉴스에도 나왔고 너무 가슴이 아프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장 큰 불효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장 큰 불효는 하나님의 자녀들끼리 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언제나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버이 주일에 관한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참 해가 갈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 마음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제가 불효자이기 때문입니다. 어버이날을 수십 년째 맞이하고 어버이 주일 설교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그렇게 했으면 제가 조금이라도 효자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어버이 주일 설교를 하고도 불효하는 저 자신을 볼 때 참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다. 명심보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친지유이인이로되 상여 형제쟁이라. 어버이는 다만 두 분인데 늘 형과 동생이 서로 모시지 않겠다고 싸우고, 자녀는 비록 10명이라도 부모 혼자 맞느니라. 아이가 배부르고 따뜻한 것은 어버이가 늘 물으나 어버이의 배고프고 추운 것은 마음에 두지 아니하느니라. 그대에게 권하노니 어버이를 받들고 섬기기를 모름지기 힘을 다하라. 당초에 입는 것과 먹는 것을 그대에게 빼앗겼느니라. 여러분, 용돈도 좀 드리고 싶고 자주 찾아뵙고 싶고, 그래서 자녀들 이야기 또 교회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싶고 또 부모님 이야기도 들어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저 자신을 볼 때 저는 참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님 살아계실 때 용돈도 넉넉히 드리고 또 자주 찾아뵙고 이런저런 얘기도 드리고 또 부모님 얘기도 들어드리는 또 안마도 해드리는 그러한 효도 하시는 분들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기독교는 효의 종교입니다. 뭐 돌아가시고 나서 3년 상을 하니 홍동백서니 조율이시니 뭐 그런 제사상에 감나라 대추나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교에 젖은 분들은 기독교는 불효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살아계실 때 효도하라는 거예요. 살아계실 때. 살아계실 때 뒷방 늙은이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의 정신입니다. 여러분, 우리 혹시 이 자리에 부모님이 아직 살아계신 분 계시면 효도를 다하시기 바랍니다. 효도할 부모님이 안 계신 분들은 교회의 어른들이나 또 이웃의 어른들에게 부모에게 하듯이 그렇게 섬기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학교는 어버이날 전날에 전교생이 부모님께 드리는 편지를 쓰는 그런 전통이 있는 학교입니다. 그런데 편지를 검사하던 선생님이 한 아이를 부릅니다. 아무개, 너 이리 좀 와봐. 그 아이가 나오니까 선생님이 꿀밤을 일단 한 대 먹이면서, 야, 이 녀석아, 네가 한번 이 편지 애들 앞에서 읽어봐라, 이러는 거예요. 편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자세한 얘기는 집에 가서 드리겠습니다. 뭐 그렇게 썼다. 성도 여러분, 미루지 마십시오. 부모님이 언제나 기다려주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잠언 30장 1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여러분, 부모님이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몸도 약해지고 또 재력도 줄어듭니다. 저희 부모님을 보면 젊을 때 그 모습을 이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많이 슬픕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저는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요. 거울을 볼 때 거기에 우리 아버지가 계시는 거예요. 정말 깜짝깜짝 놀리겠어요. 여러분, 우리도 곧 그렇게 됩니다. 우리 부모님처럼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 들어 몸 약해지시고 판단력 흐려지고 혹 경제력이 없어졌다고 무시하지 말고 언제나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나이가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다가 나이가 들어 늙게 되면 자식의 도움을 받고 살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늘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시고 또 그 가난한 시절에 안 입고 안 먹고 열심히 일해서 우리를 키워주신 덕분이 아니겠습니까? 또 여러분, 저와 같이 부모님들에게 신앙을 물려받으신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 믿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부모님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 의지하는 신앙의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 특별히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그 빚을 잊지 말고 늘 갚으며 갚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예배실 뒤에 카페에는 주중에 지역의 어르신들이 꽤 많이 찾아오십니다. 작년 여름에 많이 더웠잖아요. 그래서 마을 지킴이 하시는 어르신들이 한 6분 정도 늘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때 에어컨도 틀어드리면서 밖에 그 더운데 계시지 말고 좀 들어와 계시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우리 교회 카페를 늘 이용하시는데, 저는 그분들 보면 제가 할머니 생각이 그렇게 많이 나요. 예, 할머니가. 저희 할머니가 늘 저한테 조선에 없는 손자라고 늘 그렇게 얘기하셨던 그 할머니가 생각나고, 또 아버지 어머니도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도 요즘에 그 학교 지킴이 하고 계시거든요. 교회 카페를 개방해서 쉬게 해드리고 물도 드시게 하고 차도 마시게 해드리고 또 화장실도 쓰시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외출했다 돌아올 때 혹시 간식거리가 있으면 같이 나누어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어른들은 저를 만날 때마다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황공할 정도로. 여러분, 어른들한테 잘하세요. 물론 다음 세대도 중요한데 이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고마운 줄을 모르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요, 너무 황송할 정도로 고마워하더라고요. 뭐 고맙다는 표현을 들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귀한 분들을 우리 교회도 잘 섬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게 용돈이 좀 있으면 한 번씩 작은 선물이라도 좀 사서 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 날이 오겠지요, 뭐. 어르신들의 수고와 희생으로 오늘날 우리 세대가 있습니다. 그 빚을 갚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할 줄 아는 우리 성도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짐승은 태어나면 금방 자기 힘으로 일어서고 또 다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은 수년, 아니 수십 년을 먹이고 입히고 닦고 돌봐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부모님의 피와 땀의 결과임을 우리는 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부모님의 이 헌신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마치 혼자 큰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설사 자수성가했다 할지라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는 자수성가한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몇 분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혹시 자수성가했다 할지라도 헐벗고 굶주리면서 키워주신 주님의 은혜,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대부분은 부모님의 덕을 보고 컸잖아요. 그런데 부모 덕 안 봤다고 생각하는 거 참 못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의 피와 땀으로, 부모의 피와 땀을 빨아먹고 긁어먹고 큰 거예요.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의 골다공증이 심한 이유는, 국제적으로 유례 없이 심한 이유는 우리가 그 등골을 다 빼먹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혼자 컸다, 혼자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저도 이렇게 자녀를 키워보니까요, 자녀 입에서 떨어진 밥풀, 또 자녀가 말아놓은 국은 먹겠더라고요. 그런데 부모님 입에서 떨어진 밥풀, 부모님이 말아놓은 국을 내가 먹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들어요. 여러분, 자녀 키울 때는요, 자녀가 이렇게 똥을 싸면 식탁에서도 갈아줍니다. 밥을 먹다가도, 그죠? 똥 갈아주면서 밥을 먹어요. 근데 부모님이 혹시 그렇게 실례를 하면 막 더럽다고 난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참 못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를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날 때마다 우리가 실천으로 옮기는 그러한 효도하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25절에 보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부모님에게 혹시 상처될 말을 하신 분들 계시면, 부모님 마음 아프시게 한 그런 일이 있는 분들은 꼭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만 회개하지 마시고 부모님에게 회개하십시오. 여러분도 나이 들어 그렇게 자녀에게 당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를 즐겁게 하며 어머니를 기쁘게 하면, 아버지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면 그걸로도 복된 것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 좋아하시는 것 해드리는 것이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부모님이 좋은 옷 사달라고 하시는 부모님이 어디 있습니까? 뭐 그런 부모님이 있다면 그분은 아주 특별한 부모님이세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좋은 옷 사달라고 그러지 않으십니다. 비싼 음식 혹시나 사달라고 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자식이 돈 쓸까봐 뭐 늘 염려하는 게 부모님의 그런 모습이죠. 옷 한 벌 사드리려고 하면, 밥이라도 한 끼 해드리려고 하면 됐다고 그렇게 극구 사양하시는 것이 부모님 아닙니까? 예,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요, 저도 부모가 돼 보니까 부모님들은 다 돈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돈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셔서 용돈 많이 드리시는 그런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이요, 돈이 생기면 다 자식하고 손주한테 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르신들에게도 돈이 좀 있어야 손자, 손녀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병이 들어서 눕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손자, 손녀들이 멀리하는 거예요. 이제 냄새 난다고. 그래서 이 어르신이 이 꾀를 좀 냈습니다. 요강을 비우는 손자, 손녀에게 요강 비울 때마다 1,000원씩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자, 손녀들이 막 서로 요강을 비우겠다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내 차례인데 왜 네가 하냐고. 그리고 제일 막내 손자는 방금 오줌 놓는데 그 어르신한테 또 요강을 갖다 주면서 빨리 누라고 막 난리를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재산이 있으십니까? 미리 나눠주지 마시고 이렇게 말씀해 놓으세요. 내가 지금부터 점수를 잘 기록해 놨다가 잘하는 녀석에게 더 많이 주겠다. 그렇게 얘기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제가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자식들에게 재산을 미리 다 나누어 준 어르신이 갈 데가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을 본 적이 있어요. 직접 제가 봤습니다. 저희 교구에. 그분이 늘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우리 애들은 다르다고. 뭐 다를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우리 교회에는 아직 며느리 보신 분들이 별로 없지만 앞으로 혹시 노인이 되시면 아들 말고 며느리에게 잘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아들들은요, 다 며느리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앞으로 점점 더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절대 며느리 구박하지 마시고 며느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지혜로울 것입니다. 어떤 권사님에게 아들이 4명 있었어요. 그 아들만 4명인데 그 중에 목사 장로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권사님을 이 아들들이 돌아가면서 한 달씩 모시는 거예요. 한 달은 큰아들 집에 있고, 한 달이 되면 정확하게 뭐 애누리도 없어요. 정확하게 둘째 아들 집으로 보냅니다. 둘째 아들은 장로예요. 사업하는 장로인데 돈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은 어머니가 딱 오시면 그날 바로 병원에 입원시켜드리는 거예요. 한 달 동안 병원에 계시다가.
그리고 정확하게 한 달이 되면 셋째 아들 집으로 보냅니다. 근데 셋째 아들은 좀 가난해요. 그러니까 집에서 모시고, 또 한 달이 딱 되면 넷째 아들을 집에 다시 보내고 넷째 아들은 다시 병원에. 그러니까 집, 병원, 집, 병원 계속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들은 얘기는 이 아들 4명이 이 어르신을, 권사님을 치매 노인 병원 요양원에 모신 거예요. 치매가 없는데, 멀쩡한데. 그리고 20만 원씩 거두어서 그 병원비를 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 어머니의 마음에 얼마나 큰 슬픔의 눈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님 눈에 눈물 흐르게 하지 맙시다. 그것이 머지않아 나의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효자, 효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의로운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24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여러분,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은 우리가 의롭게 사는 거예요. 여기서 의롭게 산다는 것은 예수 믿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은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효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신명기 5장 16절에 보면 10계명의 제5계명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제5계명이 이렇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장수하고 네가 복을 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자녀가 장수하며 복을 누리는 것만큼 부모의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의 비법이 뭡니까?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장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주신다는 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약속을 알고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잘 캐치하는 자녀가 지혜로운 자녀이잖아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녀가 부모님을 즐겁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축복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축복받을 기회를 놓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로 믿고 명심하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 3서 2절에 이런 말씀 있죠. 우리가 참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것이 요한 사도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는 부모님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기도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자녀가, 제 아들, 딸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형통하고 몸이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몸이 건강한 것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입니다. 몸 잘 돌보시길 바랍니다. 범사에 잘 되는 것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효도입니다. 우리 성실하게 또 열심히 살아가십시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 신앙의 부모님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것이 뭘까요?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 되는 것. 내 자녀의 영혼이 잘 되는 것. 내 자녀가 예수 잘 믿는 자녀 되는 것. 내 자녀가 예수님 잘 섬기는 자녀 되는 것. 내 자녀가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잘 섬기는 자녀 되는 것. 우리 부모님의 가장 큰 즐거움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어버이 주일만이 아니라 어버이날만이 아니라 우리가 언제나 부모님 즐겁게 해드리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분들 되시기를 결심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이 땅에서도 잘 되고 하늘에도 여러분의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성도님의 부모님들에게 몸과 마음과 영혼의 즐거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교회 어른들에게 또 이웃의 어른들에게 내 부모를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들이 범사에 잘되고 몸이 건강한 것 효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효도는 우리의 자녀가 예수 잘 믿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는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예수님 잘 믿는 믿음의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결단의 찬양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 579장 드리겠습니다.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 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황무지에 꽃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있게 살리라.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다 생명시내 흐르는 곳 길이 함께 살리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제가 축도를 드리면 우리의 이 공예배는 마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으로 영과 진리로 드려야 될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릴 예배는 우리가 이 성전의 문을 나서는 순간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의 편지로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십니다. 이 땅 가운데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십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에게 효도하기를 다짐하며, 또한 혹시 효도할 부모님이 계시지 않으면 교회 어른들을 또 이웃의 어른들을 부모님 섬기듯이 섬길 것을 다짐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에게 효를 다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주님의 아들, 딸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의 기회를 놓쳐버리지 않고 하나님 주신 축복의 기회를 붙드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모에게 공경하고 그러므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